조용히 교회 다닐래요.
음, 음, 음.
호명하지 말아주세요.
어, 교회를 이렇게 새로 오신 분이 있어요.
음, 음,
음.
아, 우리 교회를 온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음.
이렇게 여쭤봤더니 조용히 다니고 싶어서 왔다.
음. 어.
이 교회 다니다 보면 조용히 다닐 수가 없어요.
<laughs> 아니, 우리 현진 집사 같은 경우도 그런 스타일 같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조용히 다녀서도 안 돼요.
어.
이분도 조용할 수가 없어요. 교회에서 내비두진 않으실 것 같은데?
어, 그래?
네네네. 열심 열심히 봉사하고 있어요.
어, 교회에서 뭐 뭐 해요, 지금? 지금.
유명인사지.
찬양 인도하고 있어요.
차, 어, 찬양 인도하고 있어요?
네네.
어, 어.
아유, 그래서 저희가 금요일에 녹화가 안 되잖아요.
아,
<laughs>
예.
그렇구나. 조용히 교회 다닐래요.
음, 음, 음.
호명하지 말아주세요.
어,
심방 안 왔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신방.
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크리스찬이기를 포기하는 거예요.
음.
예수를 믿음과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상명령과 위대한 사명이라는 두 가지를 자동적으로 선물 받습니다.
음. 음. 어.
지상명령은 뭐예요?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증인되는 겁니다.
어, 어.
위대한 계명은 뭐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음.
이 두 가지 위대한 명령과 위대한 계명을 부여받는 사람들이 I am a Christian.
음, 음. 음, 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저는 그냥 조용히 교회만 출석하는 교인이 될래요.
음, 음.
교회 안에 소속된 교회 사람이 될래요.
음,
이거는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음.
아주 쉽게 말하면 자녀를 낳았어요.
어, 어.
부모가 자녀를 낳았더니 나는 이 집에 살면서 엄마 아빠의 자녀로는 살지만 나한테 공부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음. 어, 어. 어.
아, 그러면
얘가
나한테
진짜 머리
너무
직장 다니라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파진다. <laughs>
어어어어어어.
나한테 밖에 나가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
나한테 뭐 하라는 소리 하지 마세요.
어,
나는 이 집의 일원이고 엄마의 아들이고 엄마의 딸이지만 나머지 일은 내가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어.
자, 그러면 부모의 입장에서 예쁠까요?
음. 음.
아니면 잠 못 잘까요?
<laughs> 참 뭘.
뜬 눈으로 하면서 이걸 어떡하지?
어, 어.
어.
나는 어느 누구와도 어울리기 싫고 나는 누구와도 함께하기 싫은 그냥 조용히 출석만 하는 교인이 될래 라고 말하면 교인이지 크리스찬은 아니다.
조용. 음. 음, 음. 오.